난 아메리카노야. 네, 근데 왜 아메리카노 요정님께서 저한테 네가 혼자가 돼서 불쌍한 것 같아서. 아, 그러시구나. 그럼 내가 네 학교에 가서 쏙닥쏙닥. 자, 여러분, 오늘 전학생이 왔어. 들어오렴. 안녕, 난 로미라고 해. 잘 지내보자. 선생님. 응? 전 저기 앉을래요. 그래. 너 아메리카노 맞지? 응, 가자. 내가 도와줄게. 자, 여러분, 중간놀이 시간. 저기 안녕? 나랑 친구할래? 넌 내 옆자리 친구 괴롭혔잖아. 맞아. 나도 이 로미라는 전학생 안 올 때마다 괴롭히는 거 봤어. 나도 내 별 머리핀을 망가뜨려서 다시 새로 샀어. 이거 엄청 비싼 건데. 나도 내 흰 고양이를 얼룩 고양이처럼 만들고 괴롭혔어. 나도 내 풍선껌을 터트리고 그 다음에 내 껌 3개를 가져갔어. 나도 예지가 날 때렸어. 아, 미안해. 내가 이렇게 잘못한 일이 많다니. 난 수임만 받아 사과 받을 거야. 알았어? 노노노노노. 죄송합니다. 아, 이거 하늘이니까 무니까 양해 부탁드리고 다시 할게요. 어때? 너도 기분 나쁘지? 그때 내 기분은 어땠을까? 기분 나빴겠지. 저기 미안해. 수희야, 넌 괜찮아. 고마워. 난 내 마음도 모르고 배신해서 미안해. 저기 얘들아, 무슨 일 있었어? 아, 마침 잘했어요, 선생님. 저기 선생님, 속닥속닥. 그 다음에 제 머리까지 때렸어요. 예지, 부모님 모시고 와. 네? 네, 네. 선생님, 죄송합니다. 제가 제 딸을 잘못 키웠습니다. 예지, 너도 빨리 사과해야지. 선생님, 죄송합니다. 제가 정신이 없었나 봐요. 아, 얘들아, 내가 내 생각만 했어. 미안해. 그럼 이 학교 안 다니겠습니다. 뭐라고? <laughs> <laughs> 엄마, 나 돈 좀 줘. 나 변장하고 학교 갈래. 아휴, 진짜. 그래. 변장하는 중. 이야, 됐다. 소나가 말하는 거예요. 소나라고 그냥 썼어요. 후후, 네 인기에 빠질 거야. 안녕, 난 소나양. 안녕, 소나야. 난 저희라고 해. 잘 지내보자. 그래. 안녕, 얘들아. 난 모나야. 친하게 지내보자. 뭐야, 쟤 귀신인가봐. 그게, 크크크. 끝이요. 구독과 좋아요 꾹꾹. 아, 아니다, 잠깐만.